어.
엄마를 짱 떠서 함부로 하지
어. 아. 잘했어. 권. 어, 어디 좀, 그, 그 세훈이가 지금 그거 집중하고 있어. 혼자, 그렇지, 하잖아. 그렇지. 그렇지. 호흡하고 호흡. 그렇지. 오, 호흡 잘한다. 어, 안녕하세요. 자, 가자. 호흡하고. 그렇지. 발 올리고 딱 가는 거야. 딱 잡으면 또 손 모았다 가도 되고 그러면. 호흡하고.
나이스.
손 모아서 발도 올리고. 어. 호흡하고. 쭉쭉.
나이스.
그렇지. 발 왼쪽으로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왼발 왼쪽으로 뺀 상태로 가야지. 오른손 그냥 가. 그렇지. 오, 잘한다. 천천히. 나이스. 오른쪽에 있어. 세훈아, 오른쪽에 손. 그렇지. 발 바꾸게 해야 될 것 같아. 손, 발, 발 벽에다 대고 한 발로 내려오기. 왼손 왼쪽에. 오른손 밑에 왼손. 오른손 밑에. 왼손. 그렇지.
옳지, 가오지, 중지,
오.
진주, 잔주, 똥주,
손, 손 흔들어. 호흡해, 호흡. 그렇지. 크게 크게 세 번 해, 호흡.
잔주, 진주.
집중하잖아, 세훈이가. 그렇지. 왼발부터 올려야지. 왼발 왼쪽에. 그렇지.
가자.
오른쪽, 오른쪽을 봐야 돼. 세훈아, 오른쪽에, 오른쪽.
오른쪽, 오른쪽 위. 그렇지.
지금 놀 시간이 아니야.
나이스. 그렇지. 오.
마지막 집중. 나이스.
야. 잘했어, 잘했어. 나이스.
<laughs> 잘했어요.
자.